그리고 제 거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밴드 링크 있으니까 밴드 가입하시면 어떤 차종이 나오는지 어떤 금액대에 나오는지 다 확인이 가능하니까 밴드 가입하셔서 고객님들이 찾는 차량이 고객님 예산 안에 나오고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그 밑에 보면 제 거 블로그 링크 있으니까 블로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제 거 블로그 많이도 말고 두세 번 정도만 정독하시면 경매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어떤 이득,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다 확인 가능하시니까 그런 내용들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기똥차입니다. 오늘 제가 인천 경매장에 나와 있는데 오늘 볼 차량이 대략 대여섯 대 정도 있어요. 그랜저부터 해서 카니발 뭐 이런 차량들 제가 점검하면서 어떤 상태인지 알려드릴 건데, 경매장에 굉장히 많은 차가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고객님들께서 예산을 정해놓고 차종을 정해놓으셨다고 하면 경매장에 나오는 매물 상태 점검해서 어떤 상태인지 확인하고 관리가 나름 잘 됐다라고 판단이 들면 경매장에서 매물 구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니까 차 상태가 어떤지, 기똥차가 추천할 만한 차량인지 이런 내용들 영상 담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면 차량 찾는 데 도움 되실 겁니다. 그럼 저는 이동해서 차량 확인하고 영상으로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요 차량 유찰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늘도 인천 센터에 금액 조금 낮춰져서 이렇게 다시 재출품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확인해 보시면 차량 찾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던 부분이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저번 주에 제가 점검할 당시에 유찰이 돼서 시작가에서 20에서 50만 원 정도 추가금 주고 가져가는 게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어찌됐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무도 낙찰을 안 받아가서 이번 주에 재출품 됐습니다. 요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제가 점검할 차량이 있으니까 이동해서 영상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세단 중에 가성비 끝판왕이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저는 이 차를 생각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공통된 생각을 하실 것 같기는 한데 어찌 됐건 감가상각 면에서 굉장히 감가가 많이 되고 무엇보다 출고가 자체가 높은데 타 차종보다 저렴한 금액에 구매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것도 이득 아닌가요? 이런 차량들을 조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어떤 차량인지 보여드릴 건데 눈치채신 분도 있으실 거예요. 더 K9입니다. 차량 확인하면서 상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6월 등록에 현재 키로수 7만 킬로 정도 탄 차량이고요. 경매장 평가점이 A6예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깨끗한 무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조회했을 때 빵원 아무것도 없이 깨끗한 거 확인했습니다. 본 차량 같은 경우 법인 전용인데 매매시장 시세가 대략 3,700에서 3,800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는데 경매장 시작가가 대박이에요. 2,680만 원입니다. 말이 되나요? 출고가 자체는 6,200만 원이 넘는 차량이에요. 본 차량 같은 경우 단순 교환도 없고 보증도 충분히 남아 있는데 시작가 자체가 엄청나죠. 그렇다라고 시작가에서 낙찰이 되는 게 아니고 분명히 시세 대비해서 어느 정도 올라가기는 할 건데, 그래도 매매 시장에서 3,700에서 3,800에 팔리는 차량이 경매장에서 2,680만 원에 시작을 한다라는 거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경매장에 나오는 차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외관이라든가 실내 손을 조금 보기는 해야 되는데, 수리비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는 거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실내 보시면 베이지 시트로 상당히 깔끔하고요. 시트색 특성상 오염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이 부분은 실내 클리닝으로 어느 정도 다 잡아낼 수 있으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되시고, 무엇보다 흡연 냄새가 안 나서 괜찮아요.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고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이런 차들 사실상 금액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상당히 메리트 있다라고 기똥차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 만약에 찾는다라고 하면 놓치지 말라고 제가 영상에 이렇게 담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시세표 제가 띄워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보편적으로 엔카에서도 3,700 후반에서 3,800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는 차량이 경매장에서 2,680만 원에 시작을 한다. 수리비를 감안한다 하더라도 제 생각에는 3,300 초중반 아니면 3,400이 되기 전에 낙찰이 되면 어느 정도 그래도 이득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고객님들 비용 절감 충분히 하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보증이 남아있기는 한데 여기 보시면 엔진 쪽에 누유가 살짝 있기는 해요. 그래도 이 부분은 무상 서비스를 받을 수 있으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되시고, 먼지가 이렇게 자욱하게 올라와 있는 부분은 왜 그러냐면 경매장 같은 경우는 타던 차가 그대로 나와야 저희가 누유라든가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만약에 상품화 세척을 하고 나오게 되면 저희가 누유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상품화 진행이 될 때 모두 세척해서 말끔하게 진행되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는 4짝 다 한 20% 미만 남아 있어서 교환하시면 좀 좋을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외관 같은 경우 타던 차가 그대로 나오다 보니까 스크래치 부분이 조금씩 있기는 한데, 운전석 앞문짝 같은 경우 이 부분은 광택으로 잡히기 때문에 저 부분은 패스를 하고, 조수석 쪽에 오면 조수석 쪽 뒤 휀다 부분 스크래치, 이 부분은 손톱에 걸리는 부분이라 도장 작업을 새로 해야 됩니다. 뒷문도 마찬가지고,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 더 K9 이 차량은 외관 두 군데 도장 작업하고 광택으로 장기 쓰짐 잡고요. 실내 클리닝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타이어 가격을 무시를 못 하잖아요. 네 짝 다 교환하려면 100만 원 정도는 잡아야 되는데 당연히 중고로 갈게 되면 조금 더 저렴하기는 하겠죠. 새 타이어 기준으로 100만 원 정도를 잡아야 되니까 제가 볼 때는 낙찰가가 3300 초반에서 정말 많으면 3300 후반 정도 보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조금 있으면 경매가 진행을 하니까 낙찰가는 경매 끝나고 나서 얼마에 낙찰이 되는지, 기똥차가 예상한 금액이 맞는지, 아니면 사륜에다가 옵션도 상당히 괜찮고 차 상태가 양호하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지, 이 부분은 추후 영상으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차량을 구매를 하는데 매매 시장에서 3,700에서 3,800인데 경매장에 2,650에 출품이 됐대요. 그러면 보신 것처럼 외관이라든가 타이어 교환 이런 부수적으로 들어가는 비용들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3,400 안쪽에만 낙찰이 되면 어느 정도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메리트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결과는 경매에 결과 나오는 대로 기똥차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K9 낙찰가 다 확인하셨죠? 3,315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제가 시세가 대략 어느 정도 된다라고 앞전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결과치가 이렇게 나온 것처럼 대부분의 중고차 딜러들이 시세를 비교해서 예상 낙찰가를 잡고 진행을 해서 낙찰을 받아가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금액이 비싸게 낙찰이 된다라고 하면 소비자분들께서는 이득 보실 일이 없잖아요. 그 내용을 전달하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보신 것처럼 금액적인 부분에서 3,315만 원이면 그래도 나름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찌됐건 차 상태도 굉장히 양호했기 때문에 그 정도 낙찰가라고 하면 나름 잘 받은 낙찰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듯 경매를 이용해서 중고차를 구매를 한다라고 하면 상당히 좋은 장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잘 이용하시면 고객님들 충분히 얼마든지 이득 보실 수 있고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세이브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서 만에 하나 중고차를 구매하고 싶은데 경매로 좀 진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편하게 기똥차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기똥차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건데, 지금 보셨던 내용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